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저희 스타카 S클래스 맛집인 거 아시죠? 오늘 차량은요, 어, 글쎄요. 별미 중에 별미랄까요? 저희가 한 달이면 한 대 정도 혹은 많으면 두 대 정도 대표님 추천 매물이라고 소개해드리는 차량이 있어요. 오늘 이 차가 드디어 대표님 추천 매물입니다. 어, 아마도 이천이십삼 년 들어 첫 대표님 추천 매물이 아닐까 싶은데 벤츠 에스 삼오공 디 long body 포매틱인데 마이바흐로 컨버전을 했어요. 자, 이 차량 이천십칠 년 팔월 최초 등록한 이천십칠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팔만 삼천구백 킬로미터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일억 오천이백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육천이백만 원이요. 완전 무사고고요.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보험 이력도 없습니다. 어, 엔진룸 열어보면 육 기통 차량이에요. 이천구백팔십칠 씨씨 이백오십팔 마력에 육십삼 점 이 토크고요. 어, S클래스 마이바흐를 풀 컨버전을 해서 보시면은 어, 마이바흐구나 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에스 삼오공 디 long body가 맞습니다. 디젤 차량이잖아요. 고급유 찾아서 돌아다닐 필요 없는 마이바흐 생각해 보셨어요? 너무 편하겠죠. 어, 그리고 이 차량 차주분께서 차에 대해 좀 아시는 분이에요. 차량 관리 워낙 잘하신 데다가 일주일에 한 번씩 손세차 맡겼고요. 평상시에도 기사 두고 관리하던 차량입니다. 어, long body 매물이기 때문에 차량 실내도 굉장히 넓고요. 후석 모니터랑 reclining 시트도 들어있는 차량이에요. 고급 세단, 의전용 세단 찾으시는 분들은 이 매물 주목하셔야 합니다. 외관은 요즘 이 색 다시 유행하더라고요. 무광 시멘트하고 유광 시멘트 유행하는데, 그래서 옛날엔 이걸 쥐색이라고 불렀는데 쥐색이라고 부르면 나이 들어 보인대요. 시멘트색이라고 <laughs> 해야 된대요. 자, 시멘트와 실버가 섞인 색깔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내 보러 가시죠. 어떠세요, 여러분? 실내 깜짝 놀라지 않으셨어요? 네, 어, 전면부에도 마이바흐 느낌 났죠? 휠도 꼭 보고 오셔야 돼요. 휠도 역시 마이바흐 느낌 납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풀 컨버전이라고. 실내도요, 여기 트위터 동그랗게 돌아 나오는 그 마이바흐의 그것 들어가 있고요. 송풍구도 벤츠 송풍구, 벤풍구라고 하잖아요. 벤풍구 ambient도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뒤쪽으로도 ambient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서요. 이 ambient가 저도 사실 벤츠 C클래스에다가 요거 했거든요. 너무 예뻐가지고요. 하면요, 진짜 후회 없는 튜닝. 근데 요걸 전차주가 해놨다는 거. 그리고 참고로 요 튜닝 은근히 비쌉니다. 그리고 아무 데서나 안 해서 찾아가는데 돈과 시간과 노력이 다 들거든요.
그런데 전차주가 튜닝을 다 해놨네. 너무 꿀매물이죠. 그래서 대표님 추천 매물입니다. 자, 이 차량 S클래스예요. 전동 트렁크, around view, 반자율주행, 파노라마 선루프, 에어서스 등 풀옵션 다 들어가 있고 안정적이고 밸런스 좋은 포매틱이기도 합니다. 어, 디젤이라고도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정숙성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꼭 시동 걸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관리 너무 잘한 차량이에요. 어, 이천십칠 년형인 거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할 정도로 진짜 관리 상태가 좋더라고요. 자, 이제 이 열 공간 보실 건데요. 말씀드렸죠? 삼오공 long body라 차 굉장히 길다고요. 그리고 후석 모니터도 해놨습니다. 바로 보러 가시죠. 이 열 공간입니다. 자, 이 차량 보시면은요, 어, 삼오공 디 long body라고 말씀드렸잖아요. long body 차량에다가 후석 모니터까지 들어놔서 의전용으로 완벽 세팅. 어, 삼오공 디 short body는 후석에 통풍 시트가 없어요. 얘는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는 시트, 당연히 reclining 시트고, 그리고 메모리 시트고 전동 시트고요. 시트 굉장히 편안합니다. 바닥 매트도 어이구 편안한 거 딱 깔아놨네요. 이거 그 별집 무늬 들어간 거 오염에 굉장히 강한 매트 깔아놨고요. 어, 뒷좌석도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절대 이거 삼오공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잘 꾸며놓고 잘 관리한 차량입니다. 자, 이제 트렁크 공간하고요. 차량의 뒷부분 보고 오시죠. 일 년에 몇 대 없는 대표님 추천 매물입니다. 빠르게 팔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시는 거 중요합니다. 어, 스타카 영상 올라오기 전에 미리 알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스타카 인스타그램도 팔로우 하시면 바로바로 촬영하자마자 올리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laughs> 좀 더 정보를 빨리 얻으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영상도요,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저희가 영상 올릴 때마다 알람 울리니까 빠르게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 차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벤츠 삼오공 디 long body 포매틱을 마이바흐로 풀 컨버전한 매물입니다. 어, 휠도 body kit도 송풍구, ambient도 부메스터 트위터도 완벽합니다. 이 차량 후석 모니터, reclining 시트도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 최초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팔만 삼천구백 킬로미터, 신차 출고 가격 일억 오천이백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육천이백만 원, 완전 무사고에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보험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어, 삼오공 디 long body는 요게 달려나온다라고 어, 이야기를 또 해주신 분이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어, long body에도 이거 안 추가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제가 좀 헷갈리거든요. 아무튼 얘는 있다는 거 요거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소개해드린 육천이백만 원 할부리스 대차 모두 가능합니다. 할부기간 연장도 가능하고요. 어, 유예 할부 삼십 퍼센트도 가능하니까 금융상품도 스타카에 상담해주세요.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삼 층입니다. 안녕.